적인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흰눈으로 도망가다 붙잡혀 마지막엔 양복을 제펴도 요리지만 쳐다보긴 천지 안에 들어가더니
자, 오늘 퀴즈 나갑니다. 지금 듣고 계신 <laughs> 돈 없으면 살기 힘든 세상이. 브라보!
양복 이쁜 신사가 요리집 문 밖에서 매를 맞는데 왜 맞을까 왜 맞을까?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. 들어갈 땐 뻑을 내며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눈으로 도망가다 붙잡히어서 매를 맞느나 매를 맞느나. 와 우셨다 우셔워 우셨다 우셔워 와
안녕하세요. 어르신들, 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? 현이는 잡채도 먹고 빈대떡도 먹고, 하지만 떡국은 안 먹었어요.
웃었다. 돈 없으면 대포집에서 빈대떡 먹지.
한 살 더 먹으면 서른이 되니까요. <laughs> 명절에도 가족들과 같이 식사하기도 어려운 요즘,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, 이런 말처럼 현이와 함께 웃으며 힘을 내 보아요.
한 돈 없는 건달이 기용집이 무엇냐 기생집이 무엇냐.
<laughs> 하! 여기는 삼선다방, 저는 DJ 현입니다.
아버지가 모아준 아까운 전재산을 다 벌어먹고 마지막엔
오늘은 성북동에 사시는 김땡땡 회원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
양복을 제껴도 요리지만 쳐다보긴 천지 않은 신사 같지만 주머니엔 한 푼 없는 새파란 년만 요리 먹고 술 먹을 땐 뻥을 냈지만 매맞는 거리야 매맞는 거리야.
안녕하세요, 현희씨. 저는 성북동에 사는 김땡땡이에요. 현희씨, 설 명절은 잘 보내셨어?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아들, 딸한테 집에 오지 말라고 하고 혼자 지냈지 뭐예요?
와 우셨다 우셔워 우셨다 우셔워 와
혼자 조용히 지내니 적적하기도 하고 명절 기분이라도 낼 겸 전 부쳐 먹다가 현희씨 생각나서 산에 사연 보내봐요.
웃었다. 돈 없으면
내가 어릴 적 우리 어머니랑 전 부칠 때마다 빈대떡 신사를 그리 불렀는데 유독 오늘 그 노래가 듣고 싶네요.
돈 없는 건달이 기요리집이 무엇냐, 기생집이 무엇냐.
우리 현희 씨가 한복남 씨의 빈대떡신사 틀어줘 봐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밖에서 매를 맞는데 왜 맞을까, 왜 맞을까? 원인은 한 가지, 돈이 없어. 들어갈 땐 뻑을 내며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눈으로 도망가다 붙잡히어서 매를 맞느나 매를 맞느나. 와 우셨다, 이히히 우셔워, 에헤헤 우셨다, 에헤헤 우셔워, 와히히 웃었다. 돈 없으면 백밥집에서 내 떡을 부쳐먹지.
지금 같이 듣고 계신 한복남의 빈대떡 신사는 1943년 발매된 곡으로 음식을 먹고 내빼려다가 들켜 매를 맞는 건달의 모습, 익살스러운 가사로 큰 인기를 끌었었죠.
한 돈 없는 건달이 기요리집이 무엇냐, 기생집이 무엇냐.
웃음악의 아버지라고 알려진 노먼 커즌스는 우리에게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는 강력한 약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웃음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웃는 DJ 현이가 되겠습니다.
아버지가 모아준 아까운 전재산은 다 벌어먹고 마지막엔 양복을
<laughs> 현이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따다다따따따따따 우습다.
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밖에서 매를 맞는데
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앞에서 매를 맞는다. 왜 맞을까? 왜 때려?
왜 맞을까?
왜 맞을까? 왜 때려? 원인은 돈.
원인은 한 가지, 돈이 없어.
돈 어디 갔지?
들어갈 땐 뻥을 내며 들어가더니
돈이 없어. <laughs> 돈 없으면 살기 힘든 세상이에요.
Au soleil, sous la pluie, à midi ou à minuit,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-Élysées. Aux Champs-Élysées.